금 자산은 꾸준하게 우상향하는 자산이고 미국 달러와 채권과 같이 대표적인 안전자산입니다. 작년과 올해 통틀어서 가장 최고는 금입니다. 정말 황금빛 눈부신 상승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1차 대상승을 하고 그 다음에 10년간의 횡보 그리고 조정 그리고 전고점 매물대를 소화하고 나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나서 이제 2차 대상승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미 신고가 구간이고 얼마나 더 갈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금 거래는 각 나라의 중앙은행들이 거래하는 대표적인 상품인 거 아실 거고, 이렇게 시세가 나왔다는 건 우리가 모르는 큰 움직임이 있다는 겁니다.
Let's go!
금과 달러를 합친 그래프입니다. 일단 금은 달러와 역사적으로 반대 성향을 보입니다. 2008년 금융위기 이후 금값이 계속 상승할 때 달러는 지속적으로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금값이 하락을 하니 달러가 반대로 상승하면서 서로 교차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이한 점은 20년 코로나 시기 때는 금 가격은 떨어지지 않았지만 달러 인덱스는 엄청나게 상승을 했죠. 근데 이상하게 2022년 이후에는 금 가격이 오히려 하락하지 않죠. 그 이전에 바라봤을 때는 달러와 금이 반대 성향을 가지고 있었는데 지금은 오히려 동조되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바로 이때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이 터졌었고요. 전쟁으로 인해서 러시아 달러 자산이 동결되니까 세계 각국 중앙은행들이 금을 사들이기 시작하면서 현재 금신고가를 만들었습니다. 또한 금 자산과 이 파란색 라인은 기준금리입니다. 미국의 기준금리를 보면 금리를 인상을 하게 되면 금 가격은 횡보를 하게 되고 금리 하락을 하게 되면 금 가격은 다시 상승합니다. 코로나 시기에는 여러가지로 이상현상을 보였고 금리가 동결이니 금 가격도 횡보하고 있고요. 그런데 아까 달러 인덱스와 같이 봤듯이 코로나 이후에 그리고 전쟁이 터지고 나서는 미국이 기준금리를 급격하게 인상을 해도 오히려 금 자산이 상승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인하 시기를 바라보고 있죠. 그러면 역사적으로 함께 바라봤듯이 금리 인하 시기에는 금 가격이 상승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쨌든 웬만해선 어느 조건이든 금 자산이 우상향 중입니다. 이렇게 금 자산을 밀어 올린 건 미국의 유동성 푼 정책도 있었습니다. 이 그래프는 TGA 잔고입니다. TGA 잔고는 미 정부의 수입과 수출을 나타내고 간단히 미국 정부의 지갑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잔고가 이렇게 많다는 건 미 정부가 지출을 적게 했고 그리고 세금을 걷어들였다는 거고, 잔고를 이렇게 소진했다는 것은 미 정부가 재정 지출에 돈을 많이 썼다는 겁니다. 고금리 긴축으로 시중 유동성이 흡수되었다가 바이든 재선을 위해서 파월과 옐런이 시중 TGA 잔고를 거의 급격히 소진했고요. 그리고 단기채 위주로 국채를 발행하면서 유동성을 공급했고요. 그런 다음 고금리 동결을 오래 유지하고 세금도 걷어들이면서 다시 늘어났고, 최근 트럼프가 집권하고 나서 다시 또 TGA 잔고를 소진하면서 시중의 유동성을 푸니까 금값이 오르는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 이렇게 고금리지만 금값이 떨어지지 않는 이유는 관세 정책과 글로벌 불확실성이 상당히 크고요. 트럼프가 매일 손바닥 뒤집듯이 말을 바꾸고 있기 때문에 불확실성이 해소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리고 브릭스 국가들의 영향력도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고요. 트럼프는 관세를 일괄적으로 부과하지 않고 본인 마음에 들지 않고, 그리고 브릭스 국가들에게는 오히려 고율의 관세를 부과합니다. 미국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브릭스 국가들이 금 자산을 매집할 수밖에 없는 게 현실입니다. 그리고 최근 OBBB 법안으로 부채 한도를 늘리면서 결국 바이든 행정부와 옐런이 단기채 발행하면서 시중의 유동성을 공급했을 때 욕했던 행동을 똑같이 하면서 또한 시중의 유동성을 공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금 가격을 지탱하고 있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그래프에서 보여드렸듯이 금리가 인하되면 시중의 유동성이 공급되면서 금 자산이 상승하는 역사적인 그런 그래프의 모습을 보고 금리 인하 기대감이 있습니다. 금리 인하를 하게 되면 다시 또 금 가격이 고공행진할 것이다. 이렇게 사람들이 기대하는 거죠. 현재까지는 금 자산을 팔 이유가 없고요. 앞으로 금 가격도 꾸준히 체크하겠지만 트럼프 정부 시기에는 웬만해선 떨어지기가 쉽지 않을 듯 합니다. 현재까지 내용이 괜찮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안녕.
왈.